특별한 기부. 그것은 창립 십 년 만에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성장한 기업만의 남다른 성공 전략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천구 년 한국에서 창립해 미국, 일본, 중국 등 세계 십사 개국에 진출하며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으로 성장. 지난해에는 일억 불 수출탑을 수상하며 토종기업의 가능성을 보여준 애터미. 세계적 유통기업으로 발돋움하며 지난해에는 충남 공주시에 애터미 파크를 조성했다. 면적만 만 사천사백십삼 제곱미터에 달하는 이곳은 건물 곳곳에 기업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공간들이 눈에 띈다. 글로벌 기업다운 혁신적인 인테리어와 직원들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문화시설, 그리고 글로벌 유통기업으로서의 면모를 느낄 수 있다.
어, 저희가 자율좌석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로 이 층에서 근무를 하는데요. 어, 보시면은 농구장을 연상케 하는 슬램덩크 회의실이나 아니면 방방 뛰어놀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유망한 기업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 유연한 조직 문화가 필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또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회의실이나 컨셉을 가진 공간들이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건축가협회상과 미국 건축 마스터상을 수상할 정도로 건축학적 가치도 인정받은 신사옥은 직원들 간의 열린 소통 공간과 자율 좌석제를 통해 기업이 추구하는 가치를 엿볼 수 있게 한다. 유통기업의 세계시장 성공 가능성을 입증한 박한길 회장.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한 건강기능식품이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는 사실을 알고 판매에 나서면서 유통회사를 설립하게 된다. 업계 단일 품목 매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올해 해외 매출은 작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성장을 거뒀으며 올해 말까지 이억 불 이상 수출을 예상하고 있다.
그래서 유통회사가 잘 되려면 결국은 제품의 품질과 가격이 소비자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어, 그게 이제 가장 큰 비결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처음부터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하나의 슬로건으로 해외 시장을 이렇게 진출을 해왔는데, 결국은 어, 해외 소비자들이 한번 써보고 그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구매를 하게 되고, 또 그게 단순한 소비에서 사업으로까지 연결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국은 제품의 품질과 가격이 어, 믿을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 성장의 일 등 공신인 건강기능식품. 한국원자력연구원 식품생명공학연구팀은 암 환자들이 방사선 치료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게 된다. 생약제인 당귀, 천궁, 백작약 등 천연 식물 복합 조성물로 만들어진 제품은 이천육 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개별 인정형 일 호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았고 올해 오월에는 녹색기술 제품 인증도 획득했다.
예, 제가 그 초창기에 연구를 시작할 때 원자력 병원 면역학 연구실에서 근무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원자력 병원이 원자력 연구소의 일부분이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보니까 방사선 치료받는 암 환자들이 결국은 면역력이 떨어져서 굉장히 고생을 하시더라고요. 방사선에 의한 면역 시스템이 어떻게 손상을 입고 어떻게 하면 그걸 이겨낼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암에 관련해서 면역이 좀 도와준다면 어떤 방향으로 도와줄 수 있을까, 그 두 가지가 제 평생의 숙제였죠.
헬스케어 제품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업체에서 생산하고 기업이 유통을 맡은 건강기능식품은 지난 이천구 년 구십억 원 수준이었던 판매액이 작년에는 단일 제품 누적 매출 일조를 돌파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면역력 강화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 요즘, 국내 특허를 통해 효과가 입증된 제품은 해외 시장에서 글로벌 소비자들이 관심을 받기에 충분했다.
얼마만큼 새로운 혁신적인 내용이 있느냐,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좀 새로운 물질? 물질까지는 아니지만 새로운 어떤 복합물을 정말 창조해내다시피 만들어낸 거죠. 예. 그런 어떤 그 창조성을 인정받았다, 국제적으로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헤모힘은 동양학적인 개념에서 시작해서 서양 사람들이 못하는 부분을 내가 보강, 보충, 맞춰주자, 그런 개념으로 시작한 겁니다. 서양 사람들도 그래서 최근에는 그 천연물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천연물을 자연스럽게 조화롭게 한다면 그 사람들이 하는 그 단일 화합물을 가지고 터치하는 방법을 충분히 보완해주고, 오히려 그런 부분들의 모자라는 부분을 이게 채워줄 수도 있고, 좀 더 나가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관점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봐요.
육 년 연속 업계 베스트셀러를 기록하고 있을 뿐 아니라 우리 몸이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특별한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에서의 돌풍이 예고된다.
기업 성장의 또 다른 한 축인 K-뷰티. 화장품의 제조업과 개발 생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과 공동 연구 개발한 기초 화장품인 스킨케어 제품은 화장품의 피부 개선뿐 아니라 손상된 피부 세포를 각 성분이 잘 흡수되도록 하는 특화 전달 기술로 개발됐다. 이 기술은 올해 산업기술혁신 상품에 수여하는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을 받아 뷰티 기술력을 입증받았다.
피부는 다양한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세포는 구조와 기능이 매우 다른데 그 세포의 특성에 맞게끔 소재를 디자인하고 적합성이 우수한 펩타이드를 설계해서 보다 효율을 높인 화장품 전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독창성을 인정받아서 국내 특허 등록은 물론 해외 십삼 개국 국가까지 해외 진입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한 이러한 우수성을 인정받아 이번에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뷰티 제품의 홍수 속에서도 기업의 스킨케어 제품은 매년 천억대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전 세계 십삼 개국에 판매 중이다. 광고 없이 오로지 소비자들의 입소문만으로 거둔 놀라운 판매 실적은 화장품 구매에 실용적인 소비를 원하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기업이 십 년 만에 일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원칙을 지켰기 때문이다. 절대 품질은 같은 가격의 제품과 비교했을 때 월등한 품질로 승부를 걸겠다는 의미이며, 같은 품질의 제품을 판매할 때 가격 경쟁력 면에서 우위에 서기 위해 절대 가격을 고수하는 것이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좋은 가격에 사고 싶은 소비자들의 심리를 제품에 고스란히 녹여낸 것이다. 이것이 기업이 가진 절대 가치이다. 또 다른 성장 비결은 창립 후 지금까지 협력사들과 동방성장 문화를 지켜나가고 있다는 것이다. 우수한 제품을 개발하고도 자금과 인력 부족으로 판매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의 제품을 판매함으로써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 이와 함께 일품 일사 정책을 통해 안정된 판로를 보장해주고 납품 일주일 내 현금 결제 원칙과 원자재 구매 자금도 선지급하는 결제 방식을 도입해 기업이 자금과 판로에 대한 걱정 없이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품질 보증 마크를 획득한 칫솔모를 개발하고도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어야 했던 기능성 칫솔 전문 제조업체. 기술력만으로 시장을 선점하는 데 한계가 있었다. 하지만 유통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매출 이백억 원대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다.
어, 협력사들을 위해서도 많은 정책을 어, 펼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뭐 결제 시스템은 뭐 누구나 다 알듯이 어, 주단위 결제라 너무나 좋은 결제 시스템이고, 제가 좋아하는 그 정책은 일품 일사 정책입니다. 어, 협력사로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어, 대기업들이 어, 저 외주를 주면은 좀 물건이 많이 나가든가 품절이 된다 그러면 어, 보통 이원화 삼원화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애터미는 처음 한 말 그대로 일품일사 그 정책을 그대로 지켜나가고 지켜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애터미를 믿고 과감하게 인재 양성, 어, 또 저 신제품 개발, 또 시설 자동화까지도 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어, 투자를 함으로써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가지고 글로벌 세계로 진출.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백억 원 규모를 기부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글로벌 유통기업 애터미가 중견기업 기부 사상 최고액인 백억 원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했습니다.
당시 중견기업으로서는 역대 최대 금액이었다. 특히 평소 미혼모 등 한부모 가정에 관심이 많았던 박한길 회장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이름의 기부자 맞춤 기금으로 나눔이 만드는 아름다운 변화를 보여줬다.
어, 미혼모라든지 한부모 가정들에 대한 어떤 지원에 굉장히 관심이 높으셨어요. 그래서 어, 크게는 저희가 이제 미혼모 관련된 어떤 분들을 돕기 위한 공모 사업으로 저희가 한 삼십억 정도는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나라에 없는 최초의 지금 어, 미혼모 관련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저희가 지금 짓기 위해서 그 부분에 대한 지금 연구와 지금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지금 저희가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애터미와 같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복합 커뮤니티 센터는 원스톱으로 이들에 대한 어떤 지원들을 해줄 수 있고 정말 이들이 초기 단계부터 좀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어, 시스템적인 저희가 지원을 하기 위한 지금 센터를 지금 구축을 하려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기부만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대상들의 필요한 부분들을 직접 참여하시고 관심을 가지고 지속력 있게 뭔가를 무엇을 같이 해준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또 이천십육 년부터 무료 개안수술비를 기부했을 뿐 아니라 의료 선교병원으로 잘 알려진 서울의 한 안과병원의 학술연구원과 진료 지원을 위해 이십억 원을 지원하기도 했다. 이 밖에도 해외 법인에서는 캄보디아 식수 지원 사업, 학습시설 지원, 의과대학 설립 등 나눔 사업을 계속해서 지원하고 있다.
요즘에 이제 안과에도 아무리 의학이 발달했지만은 그 잡을 수 없는, 치료 못하는 아직 이건 안과의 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학술원은, 학술원은 이 문제를, 이 문제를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다음에 성경적으로 연구해가지고 눈병 없는 세상을 만들어 가는 안과병원이 되자. 그래서 실로암 이렇게 학술을 짓는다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이십억을 지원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애터미의 지원이 어쨌든 간에 대한민국 안과 세계에 그, 그 안과 학술원이 탄생하는데 어쨌든 간에 큰 역할을 해 주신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기업가들이 우리 애터미 회사의 그 기업 정신을 좀 본받아가지고 어, 우리 어려운 이웃들, 안 못 보는 이들에게, 사회에 그 참 소외된 사람들에게 이렇게 베푸는 삶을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성장을 나눔의 가치로 더 크게 실천하고 있는 기업. 이를 통해 누군가에게 빛이 되는 큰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하는 철학을 엿볼 수 있다. 기업의 잠재력은 시대의 흐름을 읽는 것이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많은 기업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온택트 비즈니스 모델을 선보여 시공간의 제약이 없는 네트워크 확장도 이뤄냈다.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갑자기 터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제 변신을 해야만 되는 그런 어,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어, 이런 이제 언택트 시대가 오고 어, 온택트 시대가 열리리라는 것은 예상은 했지만은 이것이 갑자기 밀려오는 바람에 사실은 어떻게 우리가 어, 빠르게 변신을 해서 어, 이 시대에 맞춰 나갈 것인가 사실은 어, 어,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성공적으로 변신을 했고 이 행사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런 어, 이 extended reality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사업에 어, 그러니까 회사에서 주도하는 이 행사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이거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일에 우리가 조금 더 어, 노력을 해야 될 어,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눈부신 성장을 이뤄낸 기업. 믿고 쓰는 제품을 넘어 누구나 함께하고 싶은 기업으로 세계를 품게 될 것이다.
우리 이제 중소기업들이 제조는 잘 하는데 과연 유통면에서 globalization이 되어 있는가 하는 면에서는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의 이제 중소기업들의 제품들을 모아서 우리 국내에도 판매하지만은 전 세계의 그 소비자들의 가정까지 유통의 고속도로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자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한국의 제품만 다른 나라의 가정에다 파는 것이 아니고 저희가 진출한 각 나라에서 어, 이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제품들을 발굴을 해서 또 저희 애터미의 유통망을 통해서 다른 나라 가정까지 이렇게 공급을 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어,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는 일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거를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전략, 즉 지에스지에스 전략이다, 이렇게 줄여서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힘이 닿는 대로 어, 기부를 해왔습니다. 어, 이제, 어, 사랑의 열매에 저희가 이제 백억 정도 기부를 하면서 한부모 가정, 어, 이렇게 돕는 일을 한 것도, 어, 그 법적인 사각지대가 있어서, 어, 후원을 하려고 했었고, 또, 어, 이번에 이제 전주 예수병원에 이십칠억 정도를 기부를 하면서 이런 어떤, 어, 국가에서 하고 있는 부분에 어떤 사각지대를 저희가 보완하는 쪽으로 앞으로 이렇게 좀 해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속 가능한 유통기업으로 세계를 개척하고 기업이 갖는 사회적 책임에 최선을 다하며 우리 사회 곳곳의 사각지대를 발굴해 돕는 기업. 직접 판매 글로벌 기업으로 지금까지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창의적인 사고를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가치를 채워나갈 것이다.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고품질의 매스티지 제품을 선보이며 소비자가 행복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것이다.
시쳇말로 뭐 위기 속에는 항상 기회가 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죠. 예, 전 뭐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는, 어, 사실은 미래를, 미래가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를 미리 예측을 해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는, 어, 온택트 시대가 될 거다. 예. 그래서 온택트 시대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제 만나는 거죠. 어, 그런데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 있다 보니까 그 시대가 어떻게 보면 지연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저희는 이제 예측은 하고 있었지만은 그쪽으로 빨리 안 갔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인해 가지고 언택트 시대가 딱 되니까 막혀버리니까 도리어 온택트로 더 빨리 가는, 그래서 저희한테는 이게 어, 미래로 가는 순풍 역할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비즈니스가 지금 어, 뭐 해외가 지금 삼십오 퍼센트 정도 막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 올해 들어와 가지고 코로나 사태. 그러니까 사실은 뭐, 어, 성장세가 꺾인 것이 아니고 그 성장세가 지속되거나 토탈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어, 항상 변한다는 거예요. 변화는, 변화에 대처하는, 대, 어, 대처하는 방법은 미래를 예측하고 미리 준비하면은 그 변화라는 것이 도리어 이 파도가 우리를 함몰시키는 것이 아니고 파도를 넘어서 파도를 타고 더 빨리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애터미와 관계되어 있는 내부 고객, 전방, 후방의 고객들에게 이 창출된 가치를 잘 분배함으로 말미암아서, 어, 저희와 관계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기업의 사명이고 저희 존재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객의 성공을 제일의 경영 목표로 삼고 소비자 중심으로 경영활동을 펼쳤다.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대신 소비자에게 받은 사랑을 함께 나눌 줄 아는